그 이 공간이 주는 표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리플에서 표지 보세요. 표지. 표지 보시면은 거기에 있는 객석에 있는 환호가 느껴지시죠? 예, 제가 좀 전에 여기 밑에서 그 여기 오늘 오신 분들의 얼굴 한번 쭉 지켜봤거든요. 거의 뭐 케이팝에 나오는 그 심사위원 같았어요. 그러니까 오늘 그 평가해가지고 누- 누구 일 등 뽑는 그런 분위기가 연출되는데, 그 오늘은 그 일 등 뽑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한번 들어보고 일상에서 그 동네 아저씨, 앞집 아저씨, 삼촌들이 공연하는데 그 공연을 보면은 제가 들은 느낌은 그렇더라고요. 요, 여기 있는 꼬마가 우리 아빠가 드럼 치는 모습 보면은 나중에 십 년, 이십 년 뒤에 그 영감이 새로운 무엇인가 계기를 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그러니까 네, 가운데로 올까요? 네. 그래서 너무 비셔가지고 <laughs> 괜찮나? 잘 나와요? 네. 그래서 오늘 여- 우리가 즐기는 모든 것들이 그 동네에서 새로운 문화로 좀 남겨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그 생활을 같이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. 그래서 조금 편하게 즐겨주시고 눈치 보지 마시고 각자 즐겨보시는 것, 따라해보시는 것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 밑에서 제가 노래를 따라 불러봤거든요. 제 목소리 안 들리죠? 네, 그러니까 각자 부르셔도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다음 공연팀이 노래할 곡이 또 우리가 좋아하는 가수도 있기 때문에 사십 년, 그 사십 년, 아니 사십 년생이 아니고 <laughs> 사십 대, 오십 대 분들도 좋아할 수 있는 가수가 또 나오니까 같이 즐기면 될 것 같아요. 네, 준비가 끝나면은 같이 조금은 이제 얘기 나누고 이야기할까 합니다.